미술로 심신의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진단하고 치료한다. 미술심리치료사 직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순수미술학과, 심리학, 미술치료학과를 복수로 전공하거나 미술치료교육원, 미술치료학회에서 전문 지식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미술이라는 학문을 이용하여 심리 문제에 접근할 수 있도록 기본적인 심리학 지식이 필요하며 이를 치료까지 이끌어 나아가기 위해서는 치료법과 치료학에 대한 능력이 요구됩니다. 최근에는 미술치료만을 전문적으로 교육, 훈련하는 곳이 대학원에 개설되고 있으며 여기에서는 심리치료, 집단미술치료, 가족미술치료 등의 교육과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병원, 정신보건센터, 보건소, 치매센터, 아동발달센터 등에서 일하며 미술활동과 대화를 통해서 내담자의 심리적 문제를 진단하고 미술에 대한 흥미, 인지적 발달, 정서상의 문제점들을 파악합니다. 진단 결과를 토대로 내담자 치료를 위한 프로그램을 결정합니다. 치료 프로그램으로 그림 완성하기, 풍경화 구성하기 등 미술치료를 수행하고 프로그램의 진행 결과에 대해서 상담일지를 작성한 뒤 치료 결과를 평가합니다. 향후 오 년간 미술치료사의 고용은 증가할 전망입니다. 사회가 복잡해지면서 심리적 치료를 필요로 하는 대인관계 및 의사소통 장애를 가진 아동과 청소년 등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인터넷 및 스마트폰 과다 사용으로 정서적인 문제가 발생하거나 치료가 필요한 사례들도 증가하고 있고 음악과 미술 같은 예술활동은 창의적이고 활동적인 방법으로 심리치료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또한 예전에는 심리치료를 드러내기 꺼려하는 경향이 있었으나 요즘은 아프면 병원에 간다는 것처럼 좋은 치료 방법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예술활동을 선호하는 치료 대상자에게 접근성이 높아지면서 점차 예술치료사를 찾는 수가 늘어나고 이에 따라 고용 전망도 밝을 것으로 보입니다. 미술심리치료사의 연봉은 하위 이십오 퍼센트 이천오백만 원, 상위 이십오 퍼센트 삼천삼백만 원, 중위값 이천구백일만 원이며 이는 근무처와 환경, 경력 유무에 따라 달라집니다.